제가 가오슝에서 호텔 체크인하고 가장 먼저 한 일은 저녁을 먹을 식당을 찾는 일이었는데요. 마침 호텔 근처에 구글맵 평점이 좋은 식당이 있더라고요. 바로 강웨이라는 홍콩 딤섬 전문점이에요. 위치는 미려도역 3번 출구 바로 앞에 있어서 찾아가기가 너무 쉬운 곳이에요. 그리고 한국말을 할 줄 아는 딸과 한국말은 못하셔도 참 친절하신 사장님이 계셔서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었답니다. 자리에 앉으면 이렇게 생긴 메뉴판과 사인펜을 하나 주시는데요. 여기 메뉴판에 바로 사인펜으로 체크를 하면 됩니다. 저는 하가오와 부추 군만두를 주문했어요. 콜라도 하나 주문했는데 정말 앙증맞았습니다. 생각보다 음식들이 빨리 나오는 편은 아니라 조금 기다리긴 했던 것 같아요. 드디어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하가오는 맛없을 수 없는 딤섬의 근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맛있을 거라 생각했고 당연히 그만큼 맛도 있었는데요. 의외로 이 부추 군만두가 정말 맛있었어요. 부추가 아낌없이 들어있어서 부추향이 가득한 데다가 중간중간 오징어도 씹혀서 심심할 틈이 없는 맛이었어요. 제가 먹어보지 않은 메뉴들도 평이 아주 좋고 먹음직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메뉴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시켜서 푸짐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도 저처럼 가볍게 드시고 싶으신 분도 모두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항원우육면입니다. 항원우육면은 보월예술특구 근처에 있어서 묶어서 방문하기 좋은 곳이에요. 이상하게 식당 밖을 찍은 게 없어서 바로 음식 사진 갑니다. 저는 우육면과 오이절임 그리고 수박 주스를 주문했어요. 여기 우육면이 대만 향신료가 강하지 않아서 확실히 한국인인 제 입에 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쯤 마늘을 넣어 먹었더니 훨씬 맛이 풍부해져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인이 많이 시킨다는 오이절임은 음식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더운 날 지친 몸도 잡아주는 것 같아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갈증이 나서 시킨 수박 주스는 그냥 평범했으니 참고하세요. 아, 그리고 이곳은 워낙 인기가 많은 곳이라 혼자 가는 경우 합석은 피할 수 없으니 그런 게 불편하신 분은 조금 어려우실 수는 있습니다. 마지막은 대만 남부에만 있다는 단단버거입니다. 사실 한국에서도 버거류를 자주 먹는 편은 아닌데 여기에만 있다니 또 가보고 싶어지더라고요. 저는 여기 5번 치킨버거와 옥수수 스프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고구마 튀김도 추가해서 주문했어요. 메뉴판에 영어 설명이 없어서 조금 당황했지만 파파고로 메뉴판을 미리 한번 스캔해 놓으면 직원하고는 간단하게 단어들로 소통이 가능해서 무리 없이 주문할 수 있어요. 저는 매장에 자리가 없어서 포장해서 먹었습니다. 일단 치킨버거는 굉장히 익숙한 맛이었어요. 싸이버거와 징거버거 그 어딘가에 나는 맛입니다.
그러니 그냥 나는 치킨버거를 좋아한다 하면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 메뉴일 것 같아요. 옥수수 스프는 후기를 보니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이던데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신기한 게 포장해와서 식고 먹었는데도 별로 식지 않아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고구마 튀김은 역시 배신하지 않는 맛이었고요. 이곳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맛은 아니었지만 치킨버거를 좋아하거나 이곳 향신료에 조금 지쳐있을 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체인이다 보니 멀리서 찾아갈 필요 없이 근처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